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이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공급 계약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벌써 6월이에요. 올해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남은 올해도 여러분들의 입가에 미소가 항상 떠나지 않기를 바라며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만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요즘 정말 핫한 종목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가지고 계시고 있고 많은 분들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셨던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이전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후에 30%가 넘게 내렸잖아요. 근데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보였나요? 제가 전에 언급드렸던 KNJ, 네오위즈, 그리고 V1텍, 이거 제가 자랑 좀 한번 하고 갈게요. 자, 우선 KNJ 먼저 보고 가실게요. 이 종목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또 잡아드려가지고 17% 수익 보셨고요. 자, 그리고 V1텍 먼저 보실게요. 자, V1택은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려가지고 또 마찬가지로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다 19% 수익 보셨고요. 자, 그 다음 네오위즈도 보고 가실게요. 이 종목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꼼꼼하게 또 설명을 드려가지고 매수하셔서 15% 수익을 보신 거예요. 자, 보셨죠 여러분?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다만 가셨어도 단기로 20~30% 수익은 다 보시는 건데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도 에코프로 들고 있다? 답답하기 그지없는 일이에요. 뭐하러 주식하는 건가 싶고요. 배터리 아저씨도 이미 별 핑계 다 대면서 도망쳤는데 겨우 50만 원 버텨주는 게 다행이겠죠. 근데 그만큼 에코프로도 지금까지 나온 호재는 주가에 다 반영됐는데 이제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희망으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는 거예요. 4,700억 투자 이야기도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된 거라 이 말이죠. 근데도 아직 들고 있다? 놀랄 놀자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 그렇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거 생각만 하면 제가 정말 가슴이 아파요. 어쨌든 이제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자, 지금 이 구간이 소위 박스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50만 원을 지지 못한다면 엄청난 폭락이 나올 구간이라는 점이죠. 즉 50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께만 뭐 좋은 소식이겠지만 저기 저 위에 70만 원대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가 없는 이야기라는 거죠. 네, 그렇다면 반등은 어디까지 나올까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60만 원대 여기까지겠네요.
뭐 고작 저기? 할 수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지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내용이 더 나와야겠죠. 또 그나마 공장 증설 이슈를 계속 내고 있다는 점이 안심이 될 부분이기도 하지만 좀 더 내용이 살이 붙여져야 하는 게 현 시점에선 아주 중요한 것이겠고요. 그래서 지금부턴 주주분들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사실 조금 어렵겠죠. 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들이기도 하고 이런 고급 정보를 다 오픈하면은 기존 청취자분들의 불만도 큰 만큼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시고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꼴입니다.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를 그렇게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 이제 정신 차리셔야죠. 또 여러분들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 제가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되고요. 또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종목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up시켜보고 계좌도 up시켜보면 되겠죠? 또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뭐 이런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확인하시면 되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된다 싶으시면은 감사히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또 하나하나씩 확인해가지고 소정의 자료와 함께 도움이 될 내용들 알려드릴 테니까 꼭 연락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볼 수가 없겠죠. 자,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한번 볼게요. 규제 풀리는 2차전지, 전기차, 2.8조 투자 창출 유도. 정부가 2차전지 전기차 부문의 규제 해소로 2조 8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창출한다. 자율주행 로봇의 보도 통행도 연내 현실화해 로봇 배달, 배송 등 신산업을 육성하고 기업의 창의성을 저해하는 108개 경제 형벌 규정도 손을 본다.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를 혁파해 상저하저 위기의 경기 흐름을 정면 돌파하겠다는 의지다. 그 다음 테슬라 배터리 수급 늘린다. 한중일 업체와 협업 확대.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차량 증산에 필수적인 배터리 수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배터리 업체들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다고 로이터 통신이 10일 보도했다. 로이터는 테슬라가 최근 배터리 생산 비용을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기 위해 중국과 한국의 배터리 소재 업체들과 적극적으로 접촉하고 있다고 전했다.
유럽판 IRA, 원자재법 초안에 K배터리 촉각, 위기가 곧 기회. 유럽연합이 자국 중심의 공급망을 강화하는 핵심 원자재법 초안을 공개하면서 국내 배터리 업계도 이에 맞춘 발빠른 대응이 불가피해졌다. 일각에서는 EU의 이번 빗장 걸기를 두고 유럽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K배터리의 위기가 닥쳤다고 비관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위기가 아닌 외려 기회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나온다. 그 다음 현대차 1차 부품, 배터리 협력사, 미국 조지아 1년 앞당겨간다. 오는 2025년께 글로벌 전기차 대전을 앞두고 현대차 그룹을 중심으로 1차 부품 협력사, 배터리, 타이어사 등이 잇따라 동반 진출을 확정하면서 K전기차 산업의 북미 지역 투자가 가속화되고 있다. 현대차 그룹이 당초보다 6개월에서 1년을 앞당겨 2024년에 조지아주 전기차 공장을 완공하겠다는 방침을 정함에 따라 관련 산업들의 미국 내 생산공장 구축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다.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 한국의 북미 지역 전기차 관련 투자액도 사상 최고치를 찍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자, 그 다음 배터리 전해질 등 AI 활용 초격차 기술 개발에 5천억 투자 추진. 정부가 배터리 전해질 등 우리나라가 글로벌 기술 우위를 확보한 분야에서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한 5천억 원 규모 인공지능 프로젝트를 추진한다. 챗GPT로 촉발된 생성 AI 경쟁이 의료, 법률, 산업 등 전문 분야 AI 경쟁으로 진화하는 흐름에서 산업 분야 초격차 기술과 AI 경쟁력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인공지능 기반 초격차 핵심 기술 개발 프로젝트의 연구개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신청한다고 1일 밝혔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나요? 바로 2차전지 부문입니다. 최근까지 2차전지 테마가 시장을 이끌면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던 테마였고요. 에코프로가 또 그 대장 중에 하나였죠. 2차전지 테마가 조정을 크게 받으면서 모든 2차전지 테마가 시세를 끝내려는 것 아니냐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사실 그렇게 쉽게 보긴 어려운 업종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아실 거예요. 또 특히 현대차를 필두로 국내외 전기차 기업들의 투자 확대가 발빠르게 일어나고 있고 2차전지 장비, 재료, 차량 등 다채로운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그러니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조일 알루미늄입니다.
내용 한번 간단하게 봐야겠죠. 알루미늄판 제조 판매업체로 광포 압연 제품을 생산하여 알루미늄의 다양한 특성을 살린 각종 F오일제, 핀재, 그리고 2차전지 양극박재, 그리고 콘덴서 케이스재, 명판, PP캡, 그리고 건축 내 외장재, 자동차용 소재, 방음벽재, 인쇄판, 보온재, 그리고 화장품 캡, 그리고 전자부품, 주방용기 등 소재로 공급 중으로 그중 2차전지 양극박재 납품으로 해당 테마에 속해 있는 기업으로 볼 수 있습니다. 관련 이슈들도 간단하게 보자면요. 롯데알미늄, 조일알미늄과 1조 원 규모 원자재료 구매 계약. 롯데그룹 화학군의 2차전지용 양극박 생산기업인 롯데알미늄이 조일알미늄과 약 1조 400억 원 규모의 2차전지용 양극박 원자재료 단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12일 밝혔다. 양극박은 충전과 방전을 반복할 수 있는 2차전지의 용량과 전압을 결정하는 양극집 전체에 사용되는 알루미늄박이다. 롯데알미늄은 안정적으로 양극박을 공급하기 위해 생산 규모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이번 계약을 통해 확보한 양극박 핵심 원재료인 알루미늄 스트립을 국내외 공장에 2023년부터 2027년까지 공급받을 예정이다. 삼화알미늄, 조일알미늄, 롯데 미승인 양극박 납품 논란의 상승. 알루미늄 양극박 관련주인 조일알미늄은 9.11% 상승한 2,215원, 남선알미늄은 3.4% 상승한 2,280원에 거래되고 있다. 이는 롯데알미늄이 미승인 기기로 제조한 양극박을 고객사에 납품했다는 논란 때문으로 보인다. 최근 업계에 따르면 롯데알미늄은 수년간 승인받지 않은 압연, 단재기기로 만든 양극박 제품을 고객사에 몰래 납품해왔다. 롯데알미늄은 승인을 받은 기기로 계약된 물량을 전부 소화하기 어려워지자 미승인 기기로 생산한 일부 물량을 추가해 납품한 것으로 전해진다. 조일알미늄, 미국, 중국산 양극박 소재 철퇴 반사이익, 롯데알미늄 외 타업체 공급 모색. 미국이 중국산 알루미늄박 소재를 사용해 만든 양극박을 자국으로 수출한 국내 6개 알루미늄 업체들의 관세 철퇴를 결정하면서 조일알미늄이 조용히 미소 짓고 있다. 조일알미늄은 제재 대상이 된 중국산이나 전범국인 러시아의 알루미늄 소재를 쓰지 않아 제재 위험이 없기 때문이다. 동원시스템즈와 롯데알미늄 등과 잇따라 계약을 체결한 조일알미늄은 타업체로의 공급도 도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조일알미늄은 기존 비철금속 관련 이슈와 정태주로 흐름을 자주 보여오다가 작년부터 2차전지용 알루미늄박 이슈를 만들면서 본격적으로 해당 테마에 편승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차전지 테마가 강하게 만들어지면서 대시세 흐름을 만들어냈죠. 지금까지 만들어온 흐름들이 단순한 기대감만으로 형성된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급 계약 및 기술력을 바탕으로 흐름이 나온 만큼 쉽게 죽어버리기엔 아주 섭섭하겠죠. 또 특히 4월 중순 이후로 만들어진 조정에도 빠르게 하락 잡으면서 상승 추세를 다시 만들고 있고요. 기관 수급도 꾸준히 들어오는 만큼 단기적으로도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더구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2차전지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는 만큼 사실상 타이밍을 한 번 더 노리는 게 아닌가 할 생각이 드는데요. 2차전지 공정의 필수적인 재료를 생산하는 기업인 만큼 그 수요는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점이 제가 이 종목을 말해드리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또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요. 그만큼 아주 알짜배긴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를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건 매수랑 대응 방안이겠죠. 또 디테일한 타점이랑 비중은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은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단 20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했던 숨겨놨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30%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요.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그런 거는 더욱더 연락 주셔야겠죠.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고 있는 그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언제까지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50%까지 계속 들고 있다가 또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